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큐티아이 시간이에요. 큐티아이나 성경책 준비했지요? 성경책을 보는 친구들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미리 찾아보세요. 큐티하기 전에 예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이랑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고 묵상하려고 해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말씀에 집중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쫑긋 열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니 이 잔을 없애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모두 마치시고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기도하는 동안 여기에 앉아 있어라 말씀하시고 제자들 중 베드로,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웠어요. 왜냐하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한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내 마음이 너무 힘들구나. 기도하고 올 테니 너희는 여기서 깨어 있으렴. 말씀하시고 조금 더 올라가셔서 땅에 엎드리셨어요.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 기도하셨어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니 제가 이 십자가 고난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하게 해주세요. 하지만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친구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만 했을까요? 바로 우리 죄 때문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용서해 줄 수도 용서받을 수도 없어요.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벌을 받을 수 있는 분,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 뿐이세요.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무섭고 두렵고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결정에 따르겠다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기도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죽음을 눈앞에 두시고 너무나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하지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예수님, 또 하나님 뜻을 분명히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 힘들 수도 있어요. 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니 포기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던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고난까지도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큐티를 마치고 전도사님이 준비한 그림도 색칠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며 많이 힘드셨지만 그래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묵상하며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 뜻을 선택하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는 모습을 통해 우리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겠다고 결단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더 많이 깨닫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